저기 화면 보면 나올 거예요. 이게 지금 아도칼라 한 세트예요. 세트가 여러 딱 들어있어요. 자, 요거 보니까 일본말로 쫙 적혀 있어요. 몽땅. 몽땅 다 일본말로 적혀 있죠. 일본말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내가 아주 친절한 금자씨가 아니고 <laughs> 친절한 명환씨가 돼가지고 딱 번역을 했어요.
일본말은 아는데.
한글로. 번역하고 색깔까지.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라이트 브라운, 일본말로 라이트 브라운이라고 써놨어요. 내가 라이트 브라운이라고 하면 라이트 브라운이에요. 예? 라이트 브라운, 요 색깔, 요 색깔, 요 색깔. 그럼 요 갈색을 4분의 1을 썼고, 요 4분의 1 돼 있죠. 요 일본말로 갈색이라고 써놔서 갈색. 그럼 요 빨간색. 이건 안다. 아온가? <laughs> 100%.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키로에
여기. 요렇게 섞으면은 요 색이 나온다는 거야. 요렇게. 요거의 색깔 검정, 갈색 쭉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럼 요 옆에 쭉 보면 샴페인, 뭐 다크 샴페인, 커피, 초코, 뭐 레드 와인 쭉 있어요. 이렇게. 요 그대로 있으니까. 근데 요걸 안 주느냐? <laughs> 여기 하나씩 줍니다. 요거만 주면 모르니까. 그래서 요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이거 어떤 사람 보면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엉뚱한 쓰는 사람 있더라고. 우리 성훈 씨 같은 경우에 이게 흰색인 줄 알고 이걸 흰색을 갖다 바르는데 흰색이 아니에요, 이거. 자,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잘 보세요. 흰색입니다, 이거. 흰색은 다 다른 놈은 좀 한데 이게 흰색만 커. 왜 이렇게 클까?
제일 많이 사요.
제일 많이 쓰는 거니까 그래. 그래서 큰 놈이 흰색이에요. 그 다음에 요 두 색이죠. 요거는 색소가 염료 아닙니다. 이거. 안료 아닙니다, 이거는. 요 두 개는 뭐냐면 빠다. 일본말로 빠다. 영어로 putty. 자동차 찌그러지면 왜 됩니까? 빠다 바르죠. 찌그러지면 뭐 마구잖아. 그러면 핸드백이나 신발이나 특히 신발 같은 경우에는 압축, 돌풀 같은 거 뚫고 차가지고 막 찢겨가지고 막 푹푹 파여 있어요. 그리고 핸드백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분들 손톱이 길다 보니까 어때요? 하다 보면 손톱이 긁혀가 가방이 손톱 자국이 확 나 있어. 손톱 자국 나 있는 건 좋은데 파여붙어. 그 파였을 때 어떻게?
바다 말고.
빠다를 발라야 됩니다. 빠다를 바르는데 방법이 있어요. 이 빠다를 색깔이 흰색이에요. 옆에 이거하고 보면은 짜보면은 똑같은 흰색이란 말이야. 그 이거 흰색이 그래서 이 염료인 줄 알고 이걸 갖다 바르는데, 요 바다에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다. 노란색이 까졌다. 그럼 노란색하고 바다하고 1대1로 섞어요. 요거랑. 요거 두 개 1대1로 섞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폭, 이래 끓긴 부분에 바르세요. 바르는데 여기네요. 요거. 바다 바르는 거. 두 개가 들어있네요, 여기. 요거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헤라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참 아들 친절하게 이런 걸 다 해놨네. 이게 좋더라고, 써보니까. 이게 양창양창해요. 또 이렇게 바르기 좋아요, 이렇게.
빵에다 빵에 말았어.
빵에 뭐, 그거 바르듯이 바르면 돼요, 이거.
또 하다가 빵 한번 발라보고.
빵에 바다 바르듯이 <laughs> 바르면 돼.
예.
예. 요거로 가지고, 성대, 자, 끓여놓고 난 다음에 굳는 시간이 있어요. 굳어야 되잖아, 그죠? 한 30분 나누면 이게 굳어요. 그 바를 때 보면 너무 수평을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좀 볼록하게, 우리 그 얼굴에 뭐, 그거 바르듯이, 그래, 좀 볼록하게 발라놓으세요. 발라놓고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스멜.
아니요.
굳거든. 굳으면 또 여기 친절하게 또 빼빠 들어있어요. 빼빨아가지고, 빼빨 근데 종류가, 이 빼빨은 쓰다가 뭐 떨어지면 처분 좀 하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자, 240. 이거는 안 나와.
40번째.
요거는 240이고, 요거는 400이잖아. 그럼 240이 거칠겠어요? 400이 거칠겠어요?
240.
아니, 거친 거는 240이에요.
예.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부드러워요. 그럼 1000방.
네, 천방.
이걸 1000방, 200방, 300방, 방, 그러니까 빼빠 사고 가가지고 100방짜리 주세요.
같이.
1000방짜리 주세요. 하면 돼. 그럼 1000방 같으면 완전히 부드럽겠죠. 그래서 기본으로 들리는 게 240방하고 400방이니까. 근데 처음부터 갈아낼 때 부드러운 걸로 갈으면 안 갈리잖아. 그러니까 240방으로 가지고 완전 갈고, 그 다음에는 400방으로 가지고 표면 처리를 싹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표면하고 똑같이 만들어놔야 돼요.
그러면 색깔이 까질 수가 있잖아요, 옆에.
까져도 상관없지. 어차피 칠할 거니까.
아.
자, 노란, 그러니까 노란, 전체 가죽이 노란데 그 부분이 까졌다. 그럼 노란색과 바다를 발라가지고 표면을 바꾸고 난 다음에 우리가 평면 처리를 잘해야 돼요. 자동차 그 페인트 칠할 때 가보면은 물빼빠 하는 거 알죠? 물빼빠. 뭐 여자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남자분들은 알 거예요. 군대 갔다 온 사람 더 알 거고. 워카, 물광 내봤어요. 물광. 빼빠질을 하고 난 다음에 빼빠에다 물 묻혀가지고 쫙 갑니다. 그러면 표면이 똑같이 나와야 돼.
표면이 안 똑같으면은 그 위에다 나중에 칠나봐야 또 그 부분이 거칠어져요. 그래서 표면 처리를 잘해야 돼요. 기초 작업을 잘해야 돼요. 그렇게 딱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노란색, 옆에 노란색 요걸 가지고 그냥 싹 발라주면 돼요. 발라주는데 이 원액을 그대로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붓이 들어있어요. 이 붓. 자, 내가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느 정도의
무슨 색깔이
물을 어느 정도 쓰고 하면은, 자, 쓸 때 보면은, 자, 내가 예를 들어서 밤색을, 이제 찐밤색을 만들어야 된다. 찐밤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기본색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찐밤색을 만들려면 검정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검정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구름 회색인데, 검정이 다 있나? 검정 다,
그러면 설명 아니에요?
뭐 일단 치고, 이게 뭐 검정 아닌데 검정이 다 치고, 이게 청색 같은데. 여기다 바로 짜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주 색깔이죠, 주 색깔. 비슷한 주 색깔은 원액을 넣고, 그 다음에 첨가해야 될 색깔은 옆에다가 조금씩 발라놓는 거예요, 이렇게.
제대로 몰랐어요.
지금 색깔은 내가 그냥 대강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먼저 이제 물을 놓을 거예요. 이 물입니다, 물. 물 너무 많다. 아, 여기다 이렇게 많이 했네. 생각 없이 해서 그죠. 이렇게 일단 풀어요, 이거를. 이게 주 색깔이고, 이게 근데 이 색깔이 좀 연하다. 좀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옆에 거를 조금 뜯어가지고 이렇게
양을 좀 제가
처음부터 좀 진해졌죠. 그럼 좀 연하다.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좀 더 잘생겼어요.
원색보다 진해졌죠.
제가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필요한 색깔은 조금 조금 찍어야지 여기다 푹 짜르면 안 된단 말이야. 클로즈업 좀 더 해보지. 카메라를 쭉쭉 당겨보시오.
그리고 섞는데 옆에 보면 지금 이렇게 청색이 좀 붙어 있잖아. 그죠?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이걸 완벽하게 다 없애줘야 돼. 바르다 보면 나중에 이게 가죽이 또 색깔이 붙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섞다 보니까 색깔이 좀 너무 진해졌어. 그럼 좀 연하게 해주고 싶다. 그럼 노란색을 또 좀 넣는다. 그러면 색깔 좀 연해지잖아 또. 이렇게 진하고 연하고는 그 여러 가지 색깔을 입혀놓고 연습을 해야 돼요. 자, 이게 근데 돈이 비싸다 보니까 이게 연습을 이거 가지고 연습하다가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돼요.
뭐로 연습하면 좋으냐 하면은 이게 3,000짜리에요. 3,000짜리. 포스트칼라 이제 포스트칼라. 문방구 가면 파는 포스트칼라. 이 포스트칼라를 가지고 연습을 하세요. 연습할 때. 색깔을 만드는 연습을. 아도칼라로 하지 말고. 그리고 요 보면 열면은 그럼 그대로 색깔 있잖아. 보면. 요걸 가지고 연습해가 물 타가지고 쭉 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발라보고, 종이에다 발라보고. 아시겠죠?
예.
이걸 가지고 바르면 안 돼요. 이 연습, 색깔 만드는 연습하시라고. 미술 공부하는 거예요, 미술 공부. 자, 그런데 이거 이제 발라야 됩니다. 발라야 되는데, 이렇게 붓을 두 가지를 써야 돼요. 하나는 이 색 섞는 붓이고, 바르는 붓은 따로 써야 돼요. 붓은 문방구 가든지 요즘 큰 문방구 있죠. 문방구 큰 데 가면은 좋은 붓 많이 팔아요. 근데 자, 이게 가죽입니다. 가죽인데,
저쪽에 빠져줘요.
자, 이렇게 먼저 거진 용지로 닦고 난 다음에 붓으로 이제 이거를 발라야 되는데, 치우고. 농도를 잘 맞춰야 돼요. 농도. 농도가 보면은, 자, 요 부분을 한번 그냥 발라볼게요. 바를 때도 푹 찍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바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닦으세요. 닦고 난 다음에 한번 발랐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다 붓이라는 놈이 자국이 생기잖아. 이거 발랐을 때 붓자국이 생기면은 물이 적다는 거예요. 농도가 짙다는 거예요. 농도가 짙다면은 두꺼워지잖아, 그죠? 물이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옅어지.
옅어지고. 그럼 붓이 나가는 게 어때? 붓자국이 생기지 안 생겼어요? 무른 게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무르면은 붓자국이 안 생겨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염료가 많이 안 붙잖아요, 이게. 그래서 물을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게 넣어도 안 되고 그거를 잘 맞춰야 돼요. 만약에 여기다 물을 안 넣고 원액을 이렇게 발라서 붓질을 이렇게 합니다. 하면은 뻑뻑하게 붓이 안 나가. 붓이 안 나고 뻑뻑하게 밀린다고. 그러면 아, 물을 좀 더 해야 되겠구나. 물을 조금 넣으세요. 요거 물 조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랐는데 이게 착색이 안 되고 염료가 착색이 안 되고 빙빙빙빙 돌고, 예를 들어서 자, 똑같은 양인데 요거를 다 옆에 들어가지고 물을 좀 많이 넣고 한번 해볼게요. 그 스포일러 어디 있을까? 이렇게 되나? 잘 되다 안 하네. 자, 여기 들어가지고 여기다가는 물을 좀 많이 넣어볼게요. 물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 이거. 물을 많이 넣고, 자, 이거다 발라볼게요. 물이 지금 빙빙 돌죠? 클로즈업 더 해보세요. 클로즈업. 바짝 당겨봐요. 바짝. 바짝 당겨봐요. 색깔이 막 뭉친 데는 뭉치고, 물이 많으니까 물이 빙빙 돌잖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자, 요거는 물량이 적당하게 잘 맞은 거는 붓자국도 안 생기고 착색도 어때요? 요거는 물의 양이 많은 거고 요거는 적당한 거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도 보면 한쪽에 색깔이 몰려 있어요. 이렇게 몰려 있는 걸 그대로 놔놓으면 그대로 말라보면 두꺼워지잖아. 그럼 붓으로 계속 이렇게 표면을 만져주시라고 이렇게. 그러면 붓으로 칠했지만은 마르고 나면 옆에 지금 다 말란 거예요, 이거. 자, 이거를 가까이 계신 분은 한번 만져보세요. 그 다 마른 부분.
다 말랐네요.
말랐죠?
예.
물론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드라이기로 말려도 돼요. 근데 자, 봅시다. 여러분, 우리 남자분들은 모르지만 여자분들은 매니큐어 바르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입김으로 훅 불면 어떻게 돼요?
허해져요.
그렇죠?
네.
드라이기 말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연건조가 제일 좋아. 근데 성질 급한 사람은 빨리 말리려고 하거든. 근데 테스트 할 때는 말려야 돼요. 이 색이 이 색하고 맞는지 색깔 맞출 때는 빨리 말려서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아도칼라를 바를 때 꼭 알아야 될 거는 물의 양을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게 넣어도 안 되고, 적게 넣으면 두꺼워지고 많이 넣으면 착색이 안 되고 빙글빙글 돌고 못 쉰다. 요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게 보면은 우리 여기 이제 연구생들이, 여기 교육받은 연구생들이 이제 가죽 연습하려고 지금 칠 다 해놓은 거예요. 원래 이게 색깔이 이거 이 똑같은 이거 전체가 한색이라는데 이렇게 연습용으로 지금 칠해놓은 거예요. 칠해놨는데 지금은 붓으로 다 한 겁니다. 근데 이거로 해놓으면 뭔가 2% 모자란 것 같아요. 뭔가. 여기에
가죽.
가죽 광택제면서 가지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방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뭐 하려하게 어디 다 충분하지. 그 스폰지 갖고 해보세요. 스폰지.
앞에 있는
저 앞에 있네. <laughs> 앞에 계신 원래 이런 거 해야 돼. 자, 요 부분을 딱 조금만 해볼게요. 이 샤인 컴백을 잘 발라가지고 요 부분을 살짝 살짝, 이건 좀 색깔이 그런데 좀 이쪽으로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자, 요쪽하고 요쪽하고 손을 살 한번 만져보세요.
부드러워 매끈매끈하고 거칠은 게.
그리고 자연스러운 맛이 나죠.
예.
자연스러운 맛이 요쪽이 자연스러운 맛이 좀 클로즈업 바짝 해보세요. 한번 바짝 당겨보세요. 오케이, 스톱. 지금 요 부분은 안 한 부분이에요. 요 부분은 한 부분이고, 어때요? 질감 차이가 나요, 안 나요? 질감 차이가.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사람으로 치면은 우리 그 로션 발라준 거하고 똑같아요. 피부가 비누로 가지고 세수를 하고 나면 얼굴에 있던 지방이 다 사라지잖아. 그럼 얼굴 당겨요. 가죽도 똑같아. 당긴단 말이야. 그거를 지방을 로션을 발라주면 지방이 닿으면서 석회해지는 거하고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표면이 매끄러워진다고. 그래서 요거는 또 어떤 그게 있냐면은 드라이 클리닝이나 물빨래나 예를 들어서 가죽을 세탁을 했다. 했는데 가죽이 약간 색깔이 깨끗한 맛이 안 나고 진한 맛이 안 나고 약간 색깔이 살짝 날랐다. 그러면 우리 원단은 예를 들어서 일반 섬유에는 색깔이 살짝 날랐을 경우에 어떻게 해요? 리메이크를 바르죠. 리메이크를 뿌려주죠. 가죽은 요거 싹 발라주면 지색이 싹 살아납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기스, 장기스라는 거 있죠. 장기스 같은 건 싹 없어져요.
저거 쓰잖아.
잘 써졌어. 가죽
좋더라고 저거.
가죽 장갑 말고 계산대로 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자, 여기 장갑 있어요, 장갑.
그래서 그걸로 짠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이거 지금. 요거를 내 손이 커가지고 더 하려고 모르겠다.
저거 잘라서 5,000원.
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 요만큼만 내가 한번 발라볼게요.
저걸 해주고 반은 받아야지.
처음에 장갑 잘못해가지고
클로즈업 빡 해보세요. 클로즈업. 스톱. 자, 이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윤기가 있죠.
색깔 어때요? 색깔 살아났죠?
네.
색깔도 살아나고 이쪽은 색깔이 안 살아납니다. 요쪽 <laughs> 좋네 이거. <laughs> 요거는 색깔 살아나잖아.
네.
이 장갑 같은 경우는 그냥 끼고 발라주면은
장사가 잘
옷 그것도 해야 되더라고. 그 저기 그렇게 해서 보내줘야 되는데.
자, 두 개 한번 보세요. 이건 안 한 거고 조금 더 카메라 뒤로 미세요. 다 보이게. 오케이. 자, 이쪽은 헹구고 요건 헹구고 안 헹구고.
물로서 염색해가지고 발랐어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물 세탁을 합니다. 자, 가죽을 이제 물 세탁을 한다 생각해보세요. 이 물입니다. 물. 물. 묻어날까요? 안 묻어날까요?
안 묻어나요.
물. 물 세탁.
더 해야 안 묻어나요. 안 묻어나요.
우리가 분명히 칠할 때 물을 섞어서 발랐죠. 물은 섞어서 바르는 건 바를 때 자국을 안 생기기 위해서 물을 섞은 것 뿐이지, 이 물은 날아가 버려요 벌써. 마르면서 날아가 보고 여기에 남은 건 뭡니까? 안료와 바인더. 풀하고 염색 색깔만, 물감만 남아있단 말이야. 딱 붙었어요. 안 떨어져요 이거. 그럼 물 세탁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하겠네요.
물 세탁 돼요. 드라이 클리닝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드라이 클리닝 하면 색깔이 살짝 빠져요.
맞아요.
살짝 빠졌을 때는 뭐로?
아까 그거로 발라보고.
다시 발라서.
샤인컴백 발라보면 끝나요. 물에서는 색깔이 안 빠져요. 사람들이 가죽을 물에 못 빠는다고 겁을 내고 하는데, 가죽 전문점에 가면요 다 가죽 물로 다 빱니다. 세탁기가 막 돌립니다. 그냥 세탁기에서 막 돌려요. 가죽은 물로 빠는 거예요 원래. 기름에 빠는 거 아니라고. 기름 빨면 어떻게 돼요?
색깔
색깔도 까지지만 그보다 더 나쁜 게 있어요.
지방이.
지방이 빠져봅니다. 솔벤트에 의해 가지고 가죽에 지방이 빠져나가가지고 가죽이 뻣뻣해져요. 못 신다고. 드라이보다는 물세탁이 낫다는 거야.
이제
이제 가죽 알겠죠?
네.
네.
가죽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가죽을 모를 때는 가죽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근데 요거는 쉬워. 근데 스웨이드는 어려워요. 반대.
쌤.
읍면 말고 반대편. 요거는 어려워요. 요거는 뭐로 해야 될까요?